인류 역사상 최고의 부자 10인. 12. 칭키즈칸. 몽골의 황제이며 유라시아 대륙의 절반 이상을 차지함. 추정가치 한화 557조 4천억. 9위. 빌 게이츠. 마이크로소프트의 창립자이다. 24년 기준 재산은 약 195조 900억이다. 8위. 앨런 루퍼스. 프랑스의 귀족이며 부의 출처는 지주이다. 추정 재산 가치는 약 270조 3천억이다. 7위. 존 록펠러. 미국의 유명한 석유왕이다. 부의 출처는 석유사업이다. 추정 재산 가치는 약 475조 2천억이다. 6위. 앤드루 카네기. 미국의 유명한 철강왕이다. 부의 출처는 철강사업이다. 추정 재산 가치는 약 518조 3천억이다. 5위. 이오스프 스탈린. 소련의 유명한 독재자이다. 부의 출처는 독재자이며 글로벌 GDP의 9.6%를 장악하였다. 4위. 악바르 대제. 인도 무굴 제국 황제이다. 당시 글로벌 경제 생산량의 25%를 장악하였다. 3위. 신종. 경제적으로 가장 강력했던 중국 북송의 6대 황제이다. 당시 글로벌 경제 생산량의 25%에서 30%를 장악하였다. 2위. 아우구스투스. 고대 로마 제국의 초대 황제이다. 아우구스투스 황제 개인의 자산 규모가 로마 제국 경제 규모 20%와 맞먹은 적이 있다. 글로벌 경제 생산량의 25%에서 30%를 장악하였다. 1위. 만사무사. 만사무사는 말리왕국 전성기 때의 왕이다. 당시 서아프리카는 세계 최대 금 생산국이었다. 기록이 없어 정확한 규모를 산출할 수는 없지만 작게 잡아 4천억 달러로 추정하고 있다. 이를 현재 한화로 계산하면 557조 4천억이다. 현재 2025년 기준 세계 최고부자로는 일론 머스크가 1등이다. 그는 테슬라 및 스페이스X의 CEO이며 현재 그의 순자산은 한화 705조 1천억이다.